이리 가, 이리 중앙으로 이리 가세요. 여 올라가는 문 아이가? 저쪽으로 올라가는가? 가세요. 올라가는 문이 거기 있구만. 아따 참. 멋지네, 멋져. 저 한번 보세요. 관광객 한번 보세요. 아이고, 많다. 구경하고 오는 사람. 저기는 이슬람 종교시설. 저기 와서 기도하는 곳이랍니다. 이게 타지마할이고.
가야 돼요.
저 끝까지 가야 돼. 저 시작이라고.
다시 일로 와요, 그러면.
저 처음 시작 들어가는 데가 저쪽 동쪽 저쪽 끝이 서쪽이 있어요. 해가 저리 넘어가니까 서쪽 끝에서 들어와가지고 동쪽 끝으로 나가네. 끝에 가니까 저쪽으로 가래 그래.
क्या? अरे क्या कह रहे हो?
사람들 많으네요. 관광객 많아요. 길이 두 개인데 양쪽 길 전부 관광이 꽉 찼네요. 저기 타지마할 무덤 있는 저 위에 무덤이 있어요. 가짜 간 임금하고 임금 부인하고 가짜 무덤이 있고, 가짜 무덤 밑에 땅 속에 진짜 시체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타지마할. 이리 가, 이리 중앙으로 이리 가세요. 여 올라가는 문 아이가? 저쪽으로 올라가는가? 가세요.
그 올라가는 문이 그거 있구만. 아, 딱 멋지네, 멋져. 저 한번 보세요. 관광객 한번 보세요. 아이고, 많다. 구경하고 오는 사람. 이슬람 종교시설, 저기 와서 기도하는 곳이랍니다. 이게 타지마할이고.
끝까지 가야 돼요.
저 끝까지 가야 돼. 저 시작이래.
다시 일로 와요, 그러면.
저쪽 처음 시작 들어가는 데가 저쪽 동쪽 저쪽 끝이 서쪽이지. 해가 저리 넘어가니까 서쪽 끝에서 들어와가지고 동쪽 끝에 가니까 저쪽으로 가래 그래. 타지마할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입구로 들어가 저쪽으로 남쪽으로 가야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거기서 봐, 사진 한번 찍어라. 지금 인증샷을 찍고 있습니다. 요 서봐, 여기, 여기. 어? 씻고 들어가는 거지. 표 확인하고, 이제 그 임금하고 임금님 부인 무덤에 가는 겁니다. 요 지금 덮버선 신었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참관하는 입장권 끊었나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제 타지마할 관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위로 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세요. 사람 한없이 많습니다. 지금 막 구경하러 많이 들어와요. 이 일로 가면은 저쪽에 가면은 이제 올라가는 데가 있는 마 있어요. 사람들 많이 오고 있습니다. 타지마할 올라가고 있습니다.